아니, 많이 못 나가요. 언니 나 옷도 있는데.
음.
언니 표지한다. 이제 언니 표지한다.
음. 음.
언니 이거 자기랑 표지 같이 해야 되는데.
응. <laughs> 고무줄, 고무줄,
둘.
고무줄. 에? 까꿍. <laughs> 까꿍. 까꿍.
참 잘했어요.
<laughs>
텔레비전 찾아보세요. 참 잘했어요. <laughs> 찾아보세요. 음, 참 잘했어요. <laughs>
<laughs> 참 잘했어요.
음, 찾아보세요. 음, 참 잘했어요. <laughs> 엄마, 엄마 내 것 인형 좀, 너 호랑이 좀.
이렇게 다?
엄마, 나 호랑이 빨았어?
응.
이거는 곰돌이는?
응.
엄마, 잠깐만. 어, 아, 오늘 아니야. 음, 좀.
이건 처음 본 색이야. 봐봐.
천천히 해야지, 천천히.
이게 나야지 바게틴.
<laughs> 아이고.
아! 이게 나야지 바게틴. 그러니까 못 친다고 했잖아, 언니가. 선생님요.
힘들어?
<laughs> 재밌어, 제가 재밌.
<laughs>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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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아, 그래.
안녕하세요. 어. 안녕하세요.
준비 시작.
안녕하세요. 해봐.
이것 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돌아가야 돼. 제발. 너무 편해.
왜?
너무 편해.
갈아 신을래? 갈아 신을까 신발?
어떻게?
다른 걸로 신을래?
어떻게?
이렇게.
음.
이렇게. 안녕하세요. <laughs>
응.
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줘.
나도.
이렇게. 아이. 아이. <laughs> 아이. 응? 아이. 오. <laughs> 가자. 나가자. 응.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응, 여기요. 아이. <laughs> 나가자.
응.
응. 나가자.
응.
어. 저 아래 누구예요?
아, 지금 이, 너도 사장님이에요.
아, 사장님이에요?
네.
음.
음. <laughs>
네? 먹으라고요, 그거? <laughs>
자, 이거 먹어보세요.
네, 이게 뭐야?
공룡 먹어보세요.
공룡이요? 음.
나도 공룡.
딱딱딱.
<laughs>
딱딱딱. 딱딱딱. 아, 이것도 줄 거예요? 감사합니다. 언니 어디 갔어? <laughs> 어? 언니 어디 갔어, 언니? <laughs>
야, 누가 먹은 거야?
응, 이모가. 이모 줬잖아. 그치?
떨어졌네. 언니 못 먹겠네. 엄마 이거 매운 거예요?
치. 감사합니다 해야지.
언니가 또 하고 싶어?
또 자기 거래.
나도 또 자기 거에. 또 자기 거에. 또 자기 거.
또 자기 거.
또 하고 싶대. 또.
응.
또 꺼내고 싶어서 일하는 거지. 나
왜 이렇게 까부니? 왜 이렇게 까불어?
까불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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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불이! 까불이! 까불이! 까불이! 까불이!
미끄러져서 조심해야 돼요. 이거 갈아입어야 돼?
응.
이거 머리 네.
탓을 왜 안 찍?
옷을 다 입고 준비.
언니도 찍을게. 언니도 와 이제 안 찍게.
응.
언니도.
<laughs> 웃어, 웃어. 언니처럼 웃어서.
그거 만지는 거 아니야.
엄마.
응? 야!
웃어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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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이쁜 짓, 이쁜 짓.
얼굴 부딪.
빨리 예쁜 짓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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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웃으세요.
이쁘게 웃어야지.
잘한다.
눈 커.
응.
응, 그래.
넌 못 먹고 커져.
다 나왔네. 쉽네.
잠시만. 팔찌 다.
응? 아. 응, 거의 다 먹었다, 이제. 양말을 또 벗었어요.
엄마 자서 이거 심해요.
어? 응? 응?
엄마랑 같이 찍을 거야.
자기
어떡해요.
이모 이거 보세요.
어?
이모가
와, 맛있겠다.
<laughs> 아이고, 신났다.
왜 저래?
<laughs> 사람 많아서 좋은가 봐. 아빠? 엄마. 엄마. <laughs> 알레? 엄마.
엄마.
아이고, 잘하네.
어머.
엄마.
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
이 뭐야?
<laughs> 엄마.
음.
엄마.
음.
엄마.
엄마.
안 돼. 안 돼. 안 돼. <laughs> 안 돼. 안 돼.
어디가? 어디가? 응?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 네. 응, 응.
이모도 먹고 싶어.
나도 못 먹어.
먹을 수 있어. 어, 그래, 좀 안, 이거, 이거 얘 좀 있어. 아니.
괴물이 뭐야? 소가 괴물이라고.
소가 괴물이야? 소고기 먹잖아. 소고기. 어? 근데 괴물이야, 소? 얘 괴물 먹는 거야? 괴물도 먹을 수 있어?
네.
<laughs> 안녕. 안녕, 누구야? 음, 맛있어. 맛있어. 음.
자고 싶어?
<laughs>
유모차 빌릴 걸 그랬나 봐.
아?
일 층에서.
뭐라는 거야? 응?
일 층에서 유모차 빌릴 걸 그랬나?
엄마 갖고 와.
갖고.
당근이 동글동글 예린이 당근 잡아서 자, 노원이 당근. 당근이 할 수가 없어.
언니.
시세.
응. 고맙습니다. 어? 주세요. 고맙습니다.
다.
네, 자. <laughs>
아.
안녕. <laughs> 안녕 해야지. 물고기 안녕.
와, 와.
언니 거야, 언니 거. 줘. 음, 맛있다. 타타타.